우리 가정도 행복할 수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예수님을 모시고 사는 행복한 가정이 되어야 됩니다. 유대인의 결혼식에 포도주가 떨어졌다는 건 심각한 일입니다. 잔치를 망쳐놓을 수 있습니다. 다행히도 예수님을 초청했기에 계속해서 질 좋은 포도주를 내어놓을 수 있었습니다. 인생에 아무리 부족하고 모자란 것이 많고 떨어지는 것이 많다 할지라도 예수님 계시면 해결됩니다. 두 번째로 기도가 있는 행복한 가정입니다. 예수님의 어머니는 아들인 예수님에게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말했습니다. 내 인생에 날마다 변화를 경험하고 기적을 경험하려면 모자라고 떨어질 때마다 예수님 포도주가 없어요. 예수님 사랑이 없어요. 예수님 돈이 없어요. 알아야 된다. 우리의 가정들 뿔뿔이 흩어져 살고 가정이라 하지만 일주일 지나도 같이 식사도 못할 경우도 있지. 이런 속에서 가정의 모든 식구들이 손을 잡고 새벽에 나와 예배 드리고 돌아간다면 그 가정은 행복하게 될 거예요. 우리 인생은 다 모자라요. 다 부족해요. 완벽한 사람 아무도 없어요. 신랑 신부 완벽하지 않아요. 우리 교회도 완벽한 교회 아무도 없어요. 그러기에 기도가 필요한 거예요. 놀라운 사실은 내가 기도하고 있다면 주님은 내 인생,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 책임져 주십시오. 여러분, 기도 없이 인간적으로 살면 어떻게 됩니까? 꼼수를 뜹니다. 악수를 뜹니다. 자충수에 걸립니다. 무리수를 뜨게 됩니다. 그러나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을 받으면 인생 고수가 됩니다. 묘수가 나옵니다. 신의 한 수가 나옵니다. 세 번째로 절대 순종이 있는 행복한 가정입니다. 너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그대로 순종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좀 나누어 생각해 보겠습니다. 온전히 순종하는 가정입니다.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 개 물을 아기까지 채웠습니다. 순종은 백 퍼센트 순종이에요. 구십구 퍼센트 순종하고 일 퍼센트 순종하지 않은 것은 참된 순종이 아닙니다. 내 인생을 예수께 위탁했다면 백 퍼센트 순종합니다. 이삭의 죽음 가운데 부활의 축복을 경험하고 여호와의, 여호와 이레의 축복을 경험한 것은 아브라함과 동시에 이삭이 순종했기 때문에, 오늘 또 순종하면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끝까지 순종하는 가정입니다. 그 물을 떠서 갖다 주라고 갖다 주었을 때 분명히 뜰 때는 맹물이었을 거예요. 가면서 기적이 일어났어요. 기적은 끝까지 순종하는 데 이루어지는 거예요. 순종에는 참으로 인내가 필요합니다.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은 것처럼 보여도 끝까지 순종해요. 나아만이 나병이 들려 어린아이의 이야기를 듣고 이스라엘을 찾아왔지요. 요단강에 일곱 번 목욕하라 했을 때 여섯 번째까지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지만 일곱 번째 될 때 나병이 어린아이처럼, 어린아이 살처럼 깨끗하게 고침받게 된 줄로 믿습니다. 끝까지 하나님 말씀 믿고 순종하면 기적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일상적인 생활 속에 순종하는 가정입니다. 하인들에게 물통에 물을 붓고 물을 떠서 나르는 거 너무나 일상적인 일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순종하라는 것도 어려운 거 절대로 아니에요. 학생은 학생으로서 공부하는 일이고, 직장인은 직장인으로서 열심히 내가 업무를 보는 일이고, 주부들은 주부로 내 할 일을 하는 겁니다. 내 가정에서 내 할 일을 성실하게 하는 겁니다. 우리 교인으로서 우리 교회 기도하고 말씀 읽고 주일 성수하고 십일조하고 그저 일상적으로 해야 할 일을 했을 때 기적이, 그게 쌓여서 기적이 일어나요. 열심히 제자 훈련하고 사회 훈련하면서 한좋은 예수 제자 만드는데 계속해서 주님 나라 갈 때까지 목숨 걸고 일할 거예요. 네 번째로 하나님의 비밀을 경험하는 순종하는 가정입니다. 순종하고 봉사한 물떠온 하인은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그 비밀을 알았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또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누가 압니까? 우리 교회에 일어난 놀라운 기적을 누가 압니까? 이 교회 안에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봉사한 사람은 알아요. 하나님이 기적으로 여기까지 왔다. 우리 가정도 마찬가지. 순종할 때 말씀대로 순종하고 제대로 살아가면 가정의 기적이 일어나요. 우리 인생은 다 맹물 같아요. 어쩌면 그보다 더 더러운 꾸정물과 같아요. 그러나 예수 모시고 살고 기도하면 그 모든 것이 정화되어지고 정말 맛깔나고 색깔나는 포도주 맛을 내는 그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계속해서 좋은 것을 경험하는 행복한 가정입니다. 내가 예수 잘 믿고 기도하고 순종하는데 계속해서 좋은 걸 내놓을 수밖에 없지요. 우리 인간은 다 별것 없어요. 내가 자주 하는 도토리 키재기예요. 누가 얼마큼 하나님께로부터 많은 것들을 공급받느냐, 축복을 하나님께 받느냐, 요즘 말로 말하면 하나님의 축복을 다운로드 받느냐, 그게 달리는 거예요. 진짜 예수 믿으면 계속해서 좋은 걸 내놓는, 살면 살수록 진짜가 나옵니다. 가정에서 수직 제자 훈련을 해야 돼요. 부모가 자녀를 세마 교육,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말씀대로 사는 걸 가르쳐야 됩니다. 교회에서 수평 제자 훈련을 해야 됩니다. 이걸 놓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사십 년 됐는데 앞으로 그만둘 거예요? 아니에요. 이것은 주님의 마지막 지상 명령입니다. 그러기에 주님 나라 갈 때까지 목숨 걸고 이 사명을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